참가자분이 준비가 되셨나 봐요. 예. 자, 그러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거 보고 있다가 저기 별빛 미르님이 친추하는데 조금 늦어가지고, 네, 친추하는 데만 7분을 써버리는 바람에 늦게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 팀 이름은 가스라이팅 협회고요. 저희가 할 연기는 제가 개발한 신약으로 변신 물약으로다가 이분을 동물로 변신시켜서 제 펫으로 만드는 그런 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술협회신가요, 혹시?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신약 개발하는 문드러기라고 합니다. 요번에 제가 신약을 개발해가지고 이 사람을 동물로 변신시켜야겠어. 오래전에 자기 똥 먹고 죽은 우리 개 세바스찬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물약 마실 준비 됐어?
하이.
자, 한 잔 혀. 아니, 뭐야, 세바스찬. 죽은 줄로만 알았더니 그대로 세바스찬이 됐구만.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세바스찬. 아니, 잠깐, 잠깐, 잠깐. Calm down, calm down. 세바스찬. 나 주인, 주인. 나 주인이야, 주인. 아니, 세바스찬 어디가? 세바스찬. 아무리 전성의 여미새라고는 하지만 그 여자는 보면 달려가면 어떡해?
좀 늦었는데요.
아, 못 올라가.
세바스찬.
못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
세바스찬 다리가 너무 짧아. 다시 올라오는 건 생각 못했구나. 넌 안 되겠다. 너 그 자리에서 연기해, 이 새끼야. 야,
그 자리에서 연기하래.
야, 잠깐만, 너 뭐 하는 거야? 세바스찬, 왜 네가 똥 싸고 똥을 또 먹는 거야? 너 죽고 싶어? 세바스찬, 너 또 죽고 싶어? 세바스찬, 안 되겠다. 너 일로 와. 내가 너는 개로는 못 살게 만들어야겠어. 한 번 더 변신 물약을 먹어야겠는데. 변신 물약 처먹을 준비됐어? 한 잔 혀. 아니 뭐야? 이번엔 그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개에서 침팬지가 됐다고?
죄송한데 호모 사피엔스가 되셨는데요.
이게 어떻게 나한테 펫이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야, 잠깐만. 뭐 하는 거야? 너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세상에. 이게 변신했을 때 팔 힘이 너무 세가지고 팔 힘으로다가 가슴을 부러뜨려 버렸어. 가슴뼈가 부러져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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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놈아. 이 아들놈. 아, 참고로 그 우리 침팬지 이름이 아들이에요. 응, 우리 아들놈이요.
아들, 아들, 아들.
저게 침팬지였어요.
야, 이 아들놈, 이 새끼야.
고릴라가 아니라 저게 침팬지였어.
정신 차려. 아니야, 침팬지야. 아무튼 침팬지야. 아니, 근데 그 와중에 여미새를 한 쌍 또 벗었다고?
여미새.
이 여자 나 이 여자랑 바나나 먹는다.
침팬지라는데 너 침팬지 여미새 아니야, 이 자식아!
나 바나나 먹는다.
야, 아니 심사위원한테 flirting하는 동물이 어디 있어? 이놈아 일로 와. 너 안 되겠어. 넌 정신 차려야겠다. 너 그 아무리 그 무대 위지만 너는 말 들을 자격도 없어.
저 여자 이쁘다. 바나나.
너는 한 대 맞아야겠어. 이 정신 좀 차려, 이 새끼야. 너는 정신 좀 차렸어? 오, 아직도 너 주인도 못 알아보고 안 되겠어.
바나나.
너 한 대 더 맞아, 이 새끼야. 이 자식아 그냥. 응?
야,
나는 분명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때렸는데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뭔지 모르겠지만 넌 안 되겠다.
심사님, 같이 같은데 아이돌이신 것
너 그 정신 제대로 차려야겠어. 너 정신 좀 똑바로 차려. 이 자식아 그냥. 응? 이 자식 그냥 어? 정신 똑바로 안 차릴 거야?
육체 나이로 한 60세이신 것 같은데 60세이신 분이 침팬지를 이기시네. 야.
사랑했다.
야, 이 자식아. 너 왜 갑자기
야.
내가 저 여자 많이 사랑했다.
너 왜 사람 말을 해, 임마!
뺨 맞아도 많이 사랑한다.
왜 갑자기 사람 말을 하냐고.
바나나까지 주려고 했다.
이 정신 나간 놈, 너 안 되겠어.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어. 이게 변신이 풀리든 말든 간에 이거 내 탓 아니야, 임마. 넌 내 강력 펀치 한 대 맞아라. 이 자식아!
한 바퀴 돌아갔어.
어, 세상에.
이 자식아! 아니, 뭐야!
어?
변신이 진짜 풀렸는데?
사람
이런 수치심을 이기지 못하고.
와, 사람으로 변해도 못 올라간다.
이 자식.
사람으로 변해도 못 올라간다.
아니, 이 자식아! 변신이 여기서 풀리면 어떡해! 안 되겠어. 제가 다음에는 변신 물약이 안 풀리는 물약으로다가 준비를 똑바로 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의 자식! 넌 안 되겠어, 이 자식아! 연기 끝났어, 임마!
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아우.
야, 예.
아,
궁금한 게 있는데 어쩌다가 이런 스토리를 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스토리는 그 여기 들어오기 2시간 전에 짰고요. 그 이분이 평소에도 그 동물 연기가 아니라 진짜 본인이 짐승이 돼가지고 사는 분이라서 그냥 본인을 보여주라고 하니까 그냥 그대로 네, 보여준
네네.
탱 마이크 탱.
겁니다. 이상한 거 보여주지 마시고요. 네.
아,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오, 야, 우와, 올패스 받았습니다. 올패스. 우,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올패스 했습니다.
만세!
예.
만세!
예, 좋습니다. 예.
내가 우리 아들 장가 갔을 때보다 기분이 더 좋아.
아, 예, 여기 여러분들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심사위원님? 예, 하실 말씀?
저 너무 좋았어요. 저는 와, 할아버지의 그 고릴라라니 최고의 조합입니다, 진짜.
아, 좋습니다.
진짜 재밌게 촬영했어요.
예, 예, 예.
예.
그 동물을 하나를 소화 잘하시고 근데 갑자기 동물 중간에 바뀐데도 불구하고 캐릭터 유지한 거 너무 좋아하고 약간 때렸을 때 한 4번 정도 때린 거는 너무 많이 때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지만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그 세 번 때렸을 때 변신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그 진짜 짐승이 돼가지고 지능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때렸습니다.
Improvise 오케이.
좋습니다. 예.
맞을만 생각했습니다.
예.
리액션.
네, 그건 안 물어봤고요.
좋습니다.
네, 마무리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본선 때, 예, 지금 막 보면은
저런.
지금 채팅이 진짜 많이 왔는데, 사랑했다, 키키, 동물학대라고, 그래서 발광 개웃기네, 그러면서 이제, 무서워, 광견병 걸렸냐, 이러면서 이제, 예, 세바스찬, 예, 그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예, VIP석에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떴는데.
가자, 세바스찬.
예.
근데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거야? 너부터 가.
오셨던 분 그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예, 예, 오던 대로 다시 가시면.